안녕하세요. 청춘복덕방 정순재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현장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풀하운드 복층 세대인데요. 9개 동 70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지 앞에 놀이터, 식자재마트도 들어선다고 합니다. 일단 운정역 도보 10분, 서울 문산 고속도로도 가깝고요. 서울 출퇴근하시기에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복층인데요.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예, 2m는 넘어 보입니다. 일단 1층부터 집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현관에서 바로 실내가 보이지 않은 구조라 택배를 받을 때도 음식 배달을 받을 때도 좋습니다. 신발장은 수납 공간이 충분해서 슬리퍼부터 구두까지 수납하고도 여유롭습니다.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필수 요소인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 벽에 그림을 걸어두면 갤러리 느낌이 물씬 풍기는 입구입니다. 복도 끝에 그림자가 마치 액자 같은 느낌을 연출해주고 화분을 배치해두어 감성적인 느낌을 자아냅니다. 첫 번째 방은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 창이 막혀있지 않아 채광이 좋습니다. 채광이 좋은 집은 겨울에 낮에 춥지 않고 또 환기도 잘 돼서 곰팡이가 비교적 발생하지 않습니다. 빌트인 붙박이장 옵션이라 자녀방으로 사용하고 자주 입는 옷을 두기 좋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조명이 큰 편이라 천장을 우물형으로 시공한 점이 참 섬세하면서 인테리어적으로도 이쁘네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이 방 역시 막혀있지 않아 채광이 좋습니다. 안방 욕실 인테리어 또한 섬세하네요. 샤워부스 시공되어 있고 부분의 벽을 뒤로 터서 선반처럼 사용할 수 있게 시공한 게 참 편리해 보입니다. 안방 파우더룸 겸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가구를 배치해둬서 좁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큰 공간이에요. 큰 화장실부터 드레스룸까지 정말 뭐 하나 빠진 거 없이 완벽한 안방이네요. 메인 욕실도 샤워부스가 시공되어 있고 선반은 기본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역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 창문이 막혀 있지 않아 채광이 좋습니다. 빌트인 붙박이장 옵션이라 자녀방으로 사용하고 자주 입는 옷을 두기 좋습니다.
주방 거실 대면형 구조로 시공되어 더욱 넓어 보이며 인테리어가 창문 조명 모두 감성적입니다. 천장에 실링팬 시공되어 있어 공기 순환이 잘 되며 추가로 전열 교환기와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더위 걱정 하나는 없는 시원한 집이네요. 거실에서 밖으로 나가면 예쁜 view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데요. 주위 집의 색상이 비슷하여 view가 완벽하네요. 다시 내부로 들어가 주방을 보시면 수납 공간이 매우 넉넉하고 공간이 매우 큼지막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식탁 방향을 반대로 의자가 부엌 창문이 아니라 진열장 쪽으로 두면은 4인용 식탁 배치할 수 있는 공간 딱 나와요. 주방에는 LG 오브제 컬렉션이 풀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옵션입니다. 상하부장 수납 공간도 넉넉하네요. 현관에서 바로 실내가 보이지 않은 영상에서는 옵션 배치가 안 된 상태입니다. 이 문을 열면 팬트리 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공간이 작지 않고 큼지막하죠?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수도시설 연결되어 세탁실로 사용할 수도 있고 보조 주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간이 큼지막해서 잔짐을 수납해도 여유로운 공간이네요. 이제 복층 공간을 보러 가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손잡이가 있고 계단이 널찍널찍하며 하단에 조명이 있어 밤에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복층에 중문이 있네요. 복층 거실 공간 매우 큼지막하네요. 거기다 에어컨도 달려 있어서 덥지가 않습니다. 복층 방도 큼지막하네요. 에어컨 달려 있고요. 복층에는 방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 방 역시 큼지막하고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복층에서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 아이들이 숨바꼭질하기 좋은 비밀 공간도 있습니다. 복층 화장실에는 욕조가 있어 반신욕하기에도 좋으며 크기도 큼지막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층을 선호하시는 가장 큰 이유인 테라스 보겠습니다.
테라스가 정말 넓죠? 테라스에서 고기 구워 먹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주차장을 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이 마음에 드신다면 분양가격과 대출 상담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